영등포구 여성단체 연합협의회가 양성평등사회를 구현할 수 있는 여성행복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16일 영등포 아트홀 전시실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영등포구 여성들의 잠재력을 깨워 인적자원으로 개발시키고 여성 권익 증진을 위한 강좌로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양대학교 사회교육원 염건령 교수가 나서 여성의 행복한 사회를 위한 양성평등 정책 사례교육이라는 주제로 강연해 세미나에 참석한 300여 명의 여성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세미나를 주관한 영등포구 여성단체 연합협의회 박기석 회장은 인사말에서 행복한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여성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교육, 복지, 사람 중심 새 영등포라는 패러다임으로 행복한 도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도 이러한 패러다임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고 각종 자문 등을 통해 여성들이 적극 활기차고 활발해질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조길형 구청장도 이 자리에 함께해 오늘 강의가 여성들의 잠재 능력 증진과 역량 강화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사람 중심의 구정을 위해 여성들의 활발한 사회 진출을 당부했습니다.
여성분들이 많은 분들이 취업이 또 잘 돼야 되고 또 나이 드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까지도 취업이 잘 돼서 그만큼 행복하고 사람 냄새가 나는 영등포가 되지 않나 이렇게 저는.
한편 영등포구 여성단체 연합협의회는 그동안 불이웃 돕기 기금 마련 바자회와 교복 물려주기 나눔 장터를 여는 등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영등포구를 구현하기 위해 힘써오고 있습니다.